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월 첫 주 시작하는 사월 삼일이고요. 지금 시간은 열 시 십칠 분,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. 오늘은 세 종목 매매했고 조금 힘든 <laughs> 장이었습니다. 지수는 뭐 그리 나쁘지 않고, 어, 괜찮게 흐르고 있고 또 더 재차 더 상승할 여력이 지금 남아있어요. 포스코퓨처엠, 아 정말 어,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일봉 <laughs> 많이 치고 있는 그 일봉에서 이제 어제 종가가 살짝 올라온 그림이면, 어, 되게 좋게 보는데, 아 진짜 너무 흔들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매매를 하고는 이제 손절하고 다시 이제 들어가서, 어, 수익을, 어, 손실을 만회하고 조금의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, 그리고는 또 갔어요. 아 정말. 그러니까 근데 어차피 전 돌파라서 여기에서 이제 승부를 내야 되는 거라서 이건 크게 의미는 없거든요. 음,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가 요거, 어, 어제, 아, 저번 주에 이제 상한가, 그 신규주 상한가 이제 갔던 건데, 오늘 또, 어, 흘렀다가 상한가 찍고 이제 내려왔어요. 이제 이거는 제가 위험한 매매라고 말씀드렸고, 소액만 들어가는 부분이고, 이제 올려줄 때 상한가 그 대신 한번 찍었는 것 중에 이제 가되 손절을 무조건 잡고 가는 거예요. 어, 이 손절가를 터치하면 무조건 손절인 거고, 나머지는 이제 thank you인 부분이라서, 어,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 올려, 이 하락이 멈추고 이제 올라가는 부분을 보고는 이제 바로 상한가 쪽에 매도를 바-, 사자마자 걸고, 어, 이제 다행히도 수익을 주고 나왔고요. 그리고 이제 끝나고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미래나노텍이, 어, 여기 보시면, 어, 여기에서 이제 또 공방전을 벌이고 있잖아, 그죠? 여기를 넘었으면은 또, 어, 전고점을 올려줄 수 있는 부분이라서, 그래서 오늘 이제 올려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여기에 요건 한 주 샀어요. 어, 요 부분을 쌍바닥 요 부분을 넘어서면 이제 매수를 하는 관점이고, 그래서 매도하고, 어, 다시 조금 샀어요. 그리고 또 매도하고 조금 <laughs> 다시 사고, 요거를 계속 반복하고 있었네요. 흐름이 끊기지가 않았고, 아까도 얘기했듯이 일봉상의 가능성이 많이 보여가지고 하다가 다시 정신을 차리고 정리를 마무리 다 하고, 그래서 사월 첫째 주 다행히 수익으로 전환해서 마무리할 수 있었고요.
어, 뭐든지 일봉적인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. 보는 거고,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손절, 어, 손절을 빨리 끊어내는 거. 근데 뭐 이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떻게 보면 손절 안 하고 존버했으면 올랐을 텐데 그거는 결과론이고, 손절 안 했을 때 그 손실, 그러니까 잃지 않은, 않는 거에 대한 게 더 중요하죠. 제가 손절을 좀 더 이번에, 어, 요기, 여기에서 잡았단 말이에요. 여기 이탈하면은, 음, 한다. 근데 왜냐면 이거를 계속 그럼 그 다음 봉, 그 다음 봉 하다 보면 끝이 없어요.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오를 때 잡으면 되는 거고, 만약에 이 종목을 제가 계속 한다 치면 또 한 이쯤에서 잡을 수도 있었던 거고, 보수적으로 보면 여기에서 또 잡을 수도 있었는 건데, 그거는 다 결과론이 문제라서 일단 오늘은 이렇게 매매 마무리하고, 어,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